자자, 가보자 가보자. 자, 챔피언 메달 한번 도전해볼게요. 일단 그래도 좀 진지하게 게임을 해야 되는 만큼 히든 러프로다가 이거만 그냥 추대 세팅하면 되잖아. 어, 뭐 거인펫 정도 하나. 이야, 끝났어. 일단 옷은 고수인데 <laughs> 아이, 실력도 고수입니다. 아, 진짜 장난하시나. 깰검 야무지잖아. 일부러 착대 실패 작전 진짜로. 어, 착대 성공하면 오히려 더 힘들단 마인드. 그대로 이렇게 들어간다면 골드도 나쁘지 않다는 마인드. 아, 잠깐만, 나 설마 대체 십이 지금 안 되나? 잠깐만요. 아! 아, 영 점 이팔 이것 때문에 그랬네. 아, 어쩐지 컨트롤이 평소랑 다르게 다르게 진행이 되더라고. 어, 이거 한 번만 딱 껴주면 끝났잖아. 아, 이거 바로 따는 거잖아요. 아, 열어놓. 아, 아, 착, 아, 착대 지속시간 없는 걸 깜빡했네. 아유, 진짜 제대로 제대로. 막 잘하는 사람들은 막 어, 인코스로 막 대포 쏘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 겁니까? 이거 못하면 주작이다. 아, 아, 무슨 영 점 영이 초는 좀 봐줘라. 아, 무슨. 이번에 루트 살짝 바꿀게. 진짜 무조건 직진 루트. 이게 더 나은 듯, 이게 더 나은 듯. 괜히 와리가리 하면 더 힘들어. 인정? 인정? 깨달았다. 민크스 드디어 깨달았다. 이거다, 이거다. 네. 가뿐. 정말 날먹이다. 여러분 괜히 그 실전 루트 타지 마세요. 이게 혼달에서는 대포 이 돌아가는 것도 없이 바로 뜨기도 하고 그냥 신발만 착대 지속시간 없는 걸로 바꾼 다음에 무조건 가운데로 가잖아? 그럼 깹니다. 아, 일단 하나씩 해볼게. 근데 이거는 사실 날먹이라고 하기에는 이 맵에 대한 이해도가 아예 없으면 못 따긴 해. 엄마야. 내가 안 하는 사이 패치됐네, 패턴이. 원래 이게 딱 여기서 딱 살짝 기다렸다 바깥쪽으로 오는 타이밍이라 일부러 아웃코스 탄 거거든 진짜로. 아, 이거 패치가 됐나요? 미리 말씀을 해주시지. 오케이, 인지. 음.
인지, 음, 빠른 성장. 설마 여기서 죽는 그런 아니란 행동을 하진 않겠지, 민규야? 이거는 사실 테런 첫날에도 골인을 하는 부분이잖아. 바로 그냥 기본이야. 사실 일부러 좀 맞춰봤어. 음. 혹시 막혔나요? 아니 막힌 것 같다니까. 아니, 잠깐만. 자, 연습 좀 하고. 연습함. 시작됐다. 민크스 그의 손풀림. 야, 이건 너무 야무집니다. 근데 여러분 저 슈 안 쓰고 여기 한 번에 넘어가는 거 못해요. 그래도 딸 수 있어요? 그거 해야 따질 것 같은데? 딱 말하지만 여러분 제가 쉬는 동안 테런 실력이 늘어서 올 걸 기대하신 분들이 있다면 정말 죄송하지만 줄어서 왔습니다. 가뿐하다 진짜로. 아, 여러분들 아까부터 약간 민크스님 왜 날먹맵인데 한 번에 못 깨시나요? 이런 반응이 굉장히 많은데 저는 사실 날로 먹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예, 또 매사에 최선을 다해야지만 뭔가 의미가 있지 않나 라는 좀 그런 생각? 음. 아니 슈를 여기 원래 슈가 안 써지나요? 반전 있는 남자. 다들 내가 깼을 거라 생각했지? 어, 이런 까도까
눈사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타...
엄마엉.
아.
추대 낮아 보이는데 템내구도 잘 살아있나요?
아니 이 맵 날먹맵 아닌데요 여러분? 저 진짜 최선을 다했는데 이거 왜 안 되는 거죠? 아우 내, 나, 나랑 안 맞네. 이, 이 저기 그 저 풍수 지리적으로다가 나랑 약간 기운이 안 맞아 이 맵이. 어 기운이 안 맞네요. 근데 이 맵은 진짜 최선을 다해야 되던데 기록이. 제가 첫 번째 슈점 캔슬을 못해서, 아 두 번째죠? 방금 게 첫 번째니까. 좀 빡세게 해볼게요.
길게 떨어져서 리스폰. 나이스. 좋아. 좋다 좋다. 아 근데 이거 순, 순속 없어가지고 뭔가 이십육 초 나올 것 같냐 느낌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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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올라가 빅보야 올라가. 이때만큼은 저 가벼운 밍밍이 되고 싶다. 자 바로 가고. 제발 이십오 초 제발 오, 사, 삼, 이, 일. 짜이! 이게 바로 나 민크스. 널널하게 들어간다. <laughs> 무려 무려 영 점 이 초. 이게 바로 나 민크스. 음. 오씨, 아니 뭐야? 아니 진짜, 아 뭐야? 아니 그저 뭐 하는 거야? 왜 그래 나한테? 제발. 아니 왜 이래? 아 잠깐만, 이거 이거 몇 초가 저거죠? 아 잠깐 들어가봐. 몰라, 난 몰라, 난 몰라. 들어가 민규야, 들어가라. 힘을 내봐라. 아 진짜 고... 아 대시 조절이 점점 망하는데? 가면 돼 이거. 성공. 이거 진짜 대시 조절 차원에서 곰돌이 한번 부딪히는 거 나쁘지 않은데? 아니야 굳이 그럴 필요도 없겠다. 아 이거 못 깨면 진짜 운영자 레알 대머리. 진짜로. 진짜 대머리. 어휴. 아 이렇게 나와야지. 어 정말 곤란했네. 아우 진짜로. 아우 아유 아유. 아니 아 스크린샷을 왜 찍니? 아우 진짜. 대시 끊긴 기념으로 한 것. 음, 음, 제발 물착 물착 속 시원하게 물착으로 성공하자. 아까 혼자 때 성공했잖아 민규야. 감을 잃지 않고 감을 잃지 않고 그대로. 합. 몰라, 난 최선을 다했어. 음 운명에 따른다. 왜 왜 안 끝나? 왜 안 끝나? 끝나! 뭐해? 뭐해? 아 뭐해? 카운트다운 끝났잖아. 아니 뭐해? 왜 안 끝나? 아니 뭐해? 어. 아니 카운트다운 끝났으면은 예 잘하셨어요. 이래야지. 무슨 카운트다운 끝나고 혼자 이 새끼 혼자 여기서 한나절을 박수만 치고 있네 그냥. 지금이에요. 아!
이게 또 너무 집중하는 게 오히려 나한테 독인 게, 너무 집중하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빨리 가려는 욕심으로 무리를 해서 플레이를 하게 돼. 그게 그 아까 실수의 요인이었어. 너무 집중하지 않고 그냥 약간 좀 어, 설렁설렁 채팅창 한 번씩 힐끔힐끔 봐주면서 그렇게 하는 게 조금 더 잘 되지 않나, 그런 생각? 깼지요. 이거 좀 내절해도 육 초는 나온다고? 아, 그 정도야? 그래요? 진짜 레알 날먹인갑네. 아니 왜 안 깨지냐? 아니 좀 내절해도 나온다며요. 제가 내절을 얼마나 많이 했으면 이게 안 나옵니까? 예? 아. 포기. 오 분 렉. 아, 뭐야요? 오 분 렉 아직도 안 고쳤어요? 아주 이거 아주 개같은 게임이야 정말로. 아, 뭐야 뭐야. 어, 나 잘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요? 아슈! 어? 아슈! 아, 오 분 렉 시간이 여기 왜 적용이 되냐고요, 이 개같은 게임 진짜. 아, 이건 아니잖아. 아니, 오 분 렉 시간. 아니, 나 방금 진짜 개빨랐다고. 거짓말이 아니라. 와.
아... 공을 피하지 말고 넘으라고? 아 맞다, 이거 공 넘어지지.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어 맞아 맞아, 이거 넘어졌어. 맞아 맞아, 지금 생각났어. 저거 넘어지는 거. 일 단 짧게 이 단, 이 단. 진짜 민크스 방송은 어찌 보면 이 맛에 보는 게 아닐까요? 바로 이 느낌. 노력 끝에 결국은 이뤄, 이루어내고 마는 아, 이 맛이 아닌가 정말로. 어, 이 맛까지 오기가 정말 힘들어서 그런데 이, 이 맛이 아닌가 싶어요 저는. 음. 아, 영 점 영 오 영 점 영 아, 짜증, 아, 짜증나. 아, 한 장만. 느낌 좋아, 느낌 좋아. 아, 느낌 좋다 그럼 뒤지네. 아, 점프. 아니 진짜 느낌 좋았는데 점프가 자꾸 씹혀요 여러분들. 아 미치겠네. 아니 분명히 누르는데 떨어져.
눈사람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건마엉.
아 진짜 이거 깰 때까지 오늘 절대 안 가. 나 이거 깰 거야. 내가 진짜 딴 사람한테 지는 건 상관없거든. 근데 내가 나한테 지는 게 너무 싫어. 아 여기서 포기하면 난 나한테 진 거야. 질 수 없어 난. 시청자 두 명 남아도 한다. 아 진짜 진짜 이 포즈 안 하고 못 참겠네. 진짜 너무 족같네. 일단 실수 안 나는 게 중요하니까. 아 발판 하나 또 못 밟, 두 개 못 밟. 아, 진짜. 와 드디어 이걸 해내네 진짜로. 어? 지금까지 괜히 그냥 씨부레 중앙선 밟겠다고 유병 천병 떨어가지고 드디어 깨고 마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몇 개 더 딸 수 있거든요. 근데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지. 지금 제 오른손 손목이 지금 와 레 손목 터널 증후군이에요 진짜로. 와 토탈 몇 개 땄나 얘. 아!
오케이, 조만간 재도전하는 걸로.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